50%의 몸통, 그리고 30%의 머리. 어떤 거를
50%의 몸통 선택하겠습니다. 실패할 확률이 아무래도 20%가 더 적기 때문에 과감하게 선택을 해야 된다면 50%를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하나, 둘, 셋.
30%로 머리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주특기가 얼굴발이기 때문에 확률이 조금 낮더라도 많이 시도해서 좀 많이 맞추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
50% 확률로 몸통이요. 상단을 차면 저는 체력이 좀 빨리 빠지는 것 같아서 차라리 몸통으로 해서 점수를 더 내겠습니다.
머리 공격? 그냥 제 생각인데 몸통은 잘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얼굴 득점을 좀 많이 내갖고 이번에.
50%의 몸통. 좀 더 가능성이 있고 몸통이 좀 더 득점 빼기 쉬울 것 같습니다.
격렬하게 춤을 추면서 들어온다.
네.
두 번째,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하면서 들어온다.
춤을 춘다. 노래를 못 불러가지고 <laughs> 신나는 걸로. 네.
저는 춤을 못 추고 그나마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해서 노래로 하겠습니다. 제가 발라드를 좋아해서 그 정건우의 다정히 네 이름을 부르면 못 올라갈 것 같지만.
저는 춤추면서 들어오겠습니다. 네. 좀 긴장을 하고 있어서 몸에 긴장을 풀기 위해서 좀 이렇게 좀 털어내면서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. 블랙핑크의 <laughs> How You Like That으로 하겠습니다.
전 노래 부르겠습니다. 좀 아무래도 그래도 신나는 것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신나는 걸로?
저는 격렬하게 춤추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노래는 자신이 없어요. <laughs> 그냥 요즘 트렌드 곡으로 그냥 아무거나. <laughs>